안녕하세요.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 여러분 이제 고구마를 수확할 계절이 왔어요. 그래서 저희는 온 가족이 모이는 추석부터 고구마를 수확하기로 했는데요. 올해는 트랙터 쟁기를 이용해서 고구마를 한번 수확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추석이 되기 전에 먼저 저희가 와서 트랙터가 들어갈 자리에 있는 고구마를 미리 수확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올해도 꿀고구마가 아주 잘 달렸어요. 그래서 추석부터 수확한 고구마를 이제 판매할 시기도 왔는데요. 저희가 올해는 이 꿀고구마를 한 입 크기의 조그만 고구마만 따로 판매하고 나머지 사이즈는 다 이렇게 혼합을 해서 드릴 거예요. 혼합 사이즈의 꿀고구마 십 킬로그램에 배송비 포함 삼만 오천 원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는 이 꿀고구마를 오 킬로그램 박스로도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혼합 사이즈 오 킬로그램에는 배송비 포함 이만 원이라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엘림농장 채널에 채팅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올해 고구마를 캐볼 건데요. 가뭄과 멧돼지와 폭우와 싸운 고구마가 얼마나 잘 달렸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꿀 빠는 가족!
자, 이제 추석이 가까워져서 고구마가 얼마나 달렸나, 밑이 잘 들었나 한번 보러 왔습니다. 고구마 순을 걷어내고요. 몽룡이도 왔어요. 떨리네요, 또 작년처럼.
<laughs>
아, 근데 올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예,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그러게. 저희도 마.
네, 지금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어, 보이죠?
여러분, 어, 어, 올해 뭔가 동글동글해.
그지?
몽룡아, 저거 봐. 너가 좋아하는 고구마.
어, 야.
고구마예요.
오이, 와.
오, 우와, 우와, 무슨 감자 같아.
우와.
우와.
올해 트랙터로 캐도 되겠지?
예.
응?
올해는 아주 고구마가 동글동글 잘 달렸네요. 그 황산가리 뿌리면 이렇게 고구마 맛도 좋아지고 동글동글, 응.
응. 응. 응. 그게 가리 성분 뿌렸잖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동글동글 <laughs> 잘 달렸네요. 올해는 어떻게 기계로 한번 캐볼, 응, 캐보아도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게. 어머. 어머, 이쁘다.
오호, 아주 동글동글 이쁘네요.
내가 작년에 이놈의 고구마 캐고, 어디?
어, 어, 굼벵이 있다. 아까 굼벵이 봤는데? 여기 어디께에서?
이 가쪽은 해마다 있더라고.
음, 음, 봤는데 놓쳐버렸어요.
하얀 거야?
우와,
어머나, 이쁘다.
아주 아주 예쁘네요.
고구마 한 줄기에 네 개가 달렸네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베니하루카는 핑크핑크 하잖아요.
야, 고구마가 동글동글하네.
어머, 올해 아주 동글동글. 어, 이, 이, 이거 굼벵이잖아요.
응.
이거.
음, 그게 굼벵이야?
이거, 이게 굼벵이잖아요. 아, 야, 몽룡아!
몽룡아, 주워 먹어.
굼벵이 먹으려고?
주워 먹어, 보약이야.
이 굼벵이가 고구마를 파먹는 애예요. 굼벵이도 먹고 살아야 하지만 우리도 먹고 살아야죠. <laughs> 아, 햇 고구마입니다.
어머, 세상에.
정말 동글동글하다.
응,
너무 예뻐요. 감자 같아요. 아, 그래도 이 밭이, 아이고, 아이고. 멧돼지 때문에 정말 나만 할까 싶었는데 잘 견뎌주었습니다. 너무 감사하네요. 우리의 고구마. 엘림농장 고구마. 와, 진짜 동글동글하다.
응,
아, 올해 상품 가치가 좀 좋은데요?
응.
이, 음, 가리의 힘은 실로 대단했다.
다리를 뿌리기 잘했구먼. 야, 이쁜데?
응.
응, 아직 더 캐야 돼.
응.
아이고.
자, 또 고구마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와.
오, 올해 정말 그렇게 막 긴 건 없네요.
음. 어, 그 가리 뿌리는 게 그냥 고구마 순이 그냥 올라와서 그냥.
<laughs>
아유. 야, 이쁘다.
이야. 몽룡이 또 훔쳐가고 싶지?
안 되네.
몽룡이 고구마를 좋아해요.
아, 이쁘네.
야, 올해 정말 모양이 너무 예쁘네요. 이야.
예.
오, 얘는 조금 길었군.
야, 응.
예, 거기 굼벵이 또 있어요.
어디?
여기 고구마에 달라붙어서 굼벵이가
응, 그렇네. 이런, 어.
먹고 있었어요? 어, one shot one kill.
굼벵이 약을 했는데도 조금,
음, 굼벵이가 이제 생기네요.
응, 해야겠다. 추석에는.
네, 추석에 캐야겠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문영씨, 올해 고구마가 나오고 있어요. 오늘, 올 겨울도 고구마 먹을 생각에 설레시나요?
네.
몽룡아, 설레시나요?
네.
설레시면 고개를 끄덕여주세요. 어, 설레시군요. 따스님, 올해 고구마 작황은 좀 어떤가요?
어, 두 풀이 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올해는 비가 많이 와갖고 잎이 너무 무성해서 엽면 시비를 네 번을 했어요.
네.
비가 막 여기도 삼백 밀리미터 오고 그래갖고 사실은 고무, 고구마가 들었을까 했는데 땅도 그리 질지 않고 어, 너무 예쁘네요. <laughs> 너무 예뻐서 좋아요. 작년은 정말 대빵 큰 거 많았었는데 올해는 고구마가 이게 동글동글해 갖고 이게, 음.
<laughs> 정말 동글동글하네요.
아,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래서 이게 가리 성분을 주면 고구마가 달기도 하고, 어, 모양도 이쁘다 그랬는데 모양도 이쁘고 좋아요. 좋아.
아주 예쁘네요.
음, 이뻐요, 이뻐. 사실 잎이 무성해서 아휴, 또 달렸을래나 비는 너무 많이 오고 좀 이제 재미 좀 붙이려고 하니까 날씨가 안 도와줘갖고 초장에는 너무 가물어 갖고 물 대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쫙 한번 대주고는 그냥 아유, 그래서 참 걱정했는데 비가 너무 <laughs> 많이 와갖고 오니까는 또 막, 어, 멧돼지가 와갖고 또 두 줄을 다 후비 파놔갖고 아, 이거 포기해야 되나 했는데 그 비 오는 날 이 망을 다 치고 했더니 고생한 보람이 고구마가 <laughs> 내 마음을 이렇게 달래주네요.
중간에 또 멧돼지 있었잖아요. 결실을 맺어주었네요. 아, 몽룡아!
감사하다, 감사해.
올해도 잘 달렸네요.
음, 올해는 이제 트랙터로 한번 캐보려고 그래요.
고생하셨네요.
음.
음. 아, 올해는 고구마 순을 작년에는 우리가 낫으로 일일이 다 뱄잖아요.
그래서, 음. 네, 네.
올해는 뭐 예초기 쓰실 건가요?
예초기를 쳐야겠죠?
예초기.
응, 응,
예초기로 하고 수확은 쟁기로, 트랙터 쟁기로 한번.
응, 쟁기로. 응, 응.
이렇게 동글동글만 하다면 그렇게 상처 없이 정말 잘 달릴 것 같습니다.
음, 조금 가능성이 있어.
네.
작년에는 막 이렇게 길고 엄청 크고 막 그랬는데 이거, 아우, 너무 이쁘다 이거.
음. 음. 너무 이쁘네요.
음, 작년에 이런 데 없었어.
성공하셨네요.
성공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없었어요.
음. 내년 올해는 가리가 조금 늦었어. 바빠갖고, 바빠갖고 이게 가리가 고구마 순이 고랑을 넘어가기 전에 줘야 되는데 고랑이 이미 넘어갈 때 줬어요.
음, 음. 음. 네.
일 차 줬는데 이 차 주려고 봤더니 멧돼지가 난리를 쳐놔갖고 아, 포기하자 하고 놔뒀는데 또 애들 아빠가 이렇게 다 쳐줘갖고 다시 해보자 해갖고 이 차 가리를 너무 늦게 준 거야.
포기.
이미 이제 넘어가서 덮을 때 이 차 주고 또 삼 차 주고 사 차 주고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네.
아유, 감사, 감사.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추석에 또 고구마를 또 열심히 캐봐야겠네요.
응. 응. 해야지. 응. 작년에는 호미로 캐다가 손 아작나고 아빠가 그냥 또 쇠시랑으로 다 그냥 맨날 며칠을 캐준데 올해는 트랙타로 가볍게 해봅시다.
<laughs> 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여러분 이런 식으로 고구마를 수확해봤고요. 저희는 추석 명절부터 본격적으로 고구마 수확에 들어가 볼 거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일을 하고 있을 때는 답장이 조금 늦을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그럼 저희는 올해도 맛 좋은 꿀고구마를 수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